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이에 내가 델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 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칠 일을 지내니라. 칠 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의 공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에는 이미 행한 그의 공의는 기억할 바 아니라. 내가 그 앞에 거치는 것을 두면 그가 죽을지니 이는 네가 그를 깨우치지 않음이니라. 그는 그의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의 피값은 내가 네 손에서 찾으리라. 그러나 네가 그 의인을 깨우쳐 범죄하지 아니하게 함으로 그가 범죄하지 아니하면 정녕 살리니 이는 깨우침을 받음이며 너도 네 영혼을 보존하리라.
제가 큐티를 하려고 이 본문을 묵상하는데 사실은 머리가 아플 만큼 굉장히 힘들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제 머리를 아프게 했던 본문이 십팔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인데요. 이 부분을 보면 네 가지의 경우가 나와요. 근데 간단히 말하자면 이런 거죠. 여기에서 지금 의인과 죄인이 나오는데 나한테 돌아오라고 외쳐주는 사람이 없어서 죄를 짓거나 외치는 사람이 있었는데도 죄를 지으면 그들은 심판받아요. 뭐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죠. 그런데 갑자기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만약에 한 사람의 죄인이나 의인이 죄를 짓고 죽을 때 사명자인 네가 그를 위해 어떤 말도 해주지 않았다. 그러면 죄 지은 그 사람만 죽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핏값을 너한테도 찾겠다는 거예요. 한마디로 죄인이 심판을 받지만 그에게 복음 전하지 않은 너도 심판받는다. 이 말씀을 하시는데 지금 이게 제가 알고 있는 구원의 원리나 하나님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그러면 뭐가 그렇게 다른가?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해석할 때 제일 중요한 원리가 뭐냐면 성경에 흐르는 구원의 원리 중에 기둥을 찾아요. 그리고 그 기둥을 중심으로 난해한 구절을 푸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구원의 핵심 기둥이 뭡니까? 예레미야 삼십일 장이 말하는 대로 아버지가 신포도를 먹었는데 아들의 이가 시리는 일은 없어요. 누구나 신포도를 먹은 당사자의 이가 시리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누구라도 지옥 갈 때 내가 짓지 않은 죄 때문에 지옥 가는 사람은 없어요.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반대로 천국도 남의 믿음 때문에 내가 천국 가는 일은 없어요. 사람마다 다 자기 죄의 결론으로 지옥 가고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신앙으로 구원받는 거예요. 이거는 그 누구도 흔들 수 없는 구원의 대전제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뭡니까? 지금 특정한 경우에 어떤 죄인이 멸망당하면 그 죄값을 너한테도 찾겠다고 하면서 다른 사람의 운명과 에스겔의 구원을 묶어버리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알고 있는 구원의 원리가 아니거든요. 그러나 하나님은 백 퍼센트 옳으시기 때문에 이 이유가 있을 것이고 이게 분명히 또 다른 구원의 역사인데 제가 그걸 모르겠는 거예요. 하나님의 의도가 뭘까? 제가 그것 때문에 굉장히 머리가 아팠습니다. 그래서 혼자 이 본문을 읽고 또 읽었는데 그러다가 깨닫게 된 사실이 있었어요. 그게 뭔지 아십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제가 영화를 좋아해서 그 가끔 관련된 기사를 보는데요. 여러분 혹시 이천십 년도에 개봉됐던 아저씨라는 영화 아세요? 제가 이 영화를 만들었던 감독님의 인터뷰를 읽은 적이 있는데 이분이 영화의 시나리오를 쓸 때 그 주인공은 오십 대 중반에 진짜 말 그대로 아저씨를 생각했대요. 그런데 어느 날 생각도 안 했는데 원빈이라는 젊고 잘생긴 배우한테 전화가 온 거예요. 그리고 하는 말이 내가 영화 시나리오를 봤는데 너무 좋다고. 내가 이 영화를 꼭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그렇게 좋았냐고 물어보니까 이 배우가 감독이 생각하지도 않은 답을 주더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 이 감독님이 썼던 영화의 내용은 한 중년 남자가 납치된 여자아이를 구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런데 원빈이라는 배우가 하는 말이 뭐냐면 내가 볼 때 이 영화에서 구원받은 사람은 여자애가 아니라 아저씨라는 거예요. 그럼 왜 그러냐? 주인공인 남자는 어느 날 자기 눈앞에서 아내와 딸이 죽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주인공이 아무것도 못합니다. 그래서 그 충격에 자기 직업을 버린 다음에 너무나 어두운 외톨이로 살아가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은 살 이유가 없는데 어쩔 수 없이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사람한테 어느 날부터 어린 여자애 하나가 다가오더니 이 어두운 아저씨를 그렇게 따르고 좋아해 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나한테 다가와준 이 아이가 어느 날 납치를 당해요. 그러자 아저씨가 애를 찾으러 다니기 시작하는데 그 과정에서 잃어버렸던 삶의 의욕을 찾아요. 그리고 이 아이를 무사히 구한 다음에는 자기 아내와 딸을 구하지 못했다는 그 죄책감에서 벗어납니다. 그리고 영화 마지막에는 이 아저씨가 마침내 웃음을 찾아요. 여러분, 그러면 보세요. 이 영화에서 누가 누구를 구한 거예요? 그리고 정말 구원받은 사람이 누굽니까? 감독은 어른이 아이를 구했다고 생각했는데 원빈은 이 여자애가 아저씨를 어둠에서 꺼냈고 이 여자애가 있었기 때문에 아저씨는 죄책감에서 자유하게 됐다, 이렇게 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누가 누구를 구한 게 아니고요. 서로가 다 자기가 구원받은 거예요. 여러분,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구속사 안에서 오로지 남의 구원을 위해 헌신하는 슈퍼맨이 있냐고 하면 그런 사람은 예수님밖에 없어요. 인간은 다 내가 구원받는 존재이기 때문에 만약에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났다? 그러면 그 만남은 내 구원을 위한 만남이에요. 내가 어떤 직분을 받았다? 그러면 그거는 내 구원을 위한 직분인 거예요. 제가 이걸 깨달으면서 오늘 말씀이 풀렸습니다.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선지자의 직분을 주셨는데 그러면 이 직분이 누구의 구원을 위한 직분입니까? 정말 하나님이 다른 사람 구하라고 에스겔에게 직분 주셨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오늘 에스겔에게 주신 이 직분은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에스겔 자신의 구원을 위한 직분이에요. 왜 그러냐? 제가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오늘 남유다를 망하게 한 일 등 공신은 바로 에스겔의 직분인 제사장의 타락이에요. 여러분, 이 당시 제사장들은 사명자가 아니라 돈과 고기 좋아하는 삯꾼으로 전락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타락한 제사장 중에 한 명이 누구예요? 에스겔입니다. 그리고 어제 말씀을 보면 유다 백성들은 말씀이 안 들어가는 이마와 마음이 굳은 강팍한 백성이라고 하는데, 그러면 그 중에서도 가장 강팍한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에스겔이에요. 이게 제가 오늘 설교하려고 괜히 우기는 게 아닙니다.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지금 몇만 명의 사람들이 이 차 포로로 끌려와서 그발강가에 사로잡혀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 중에서 엄청난 환상을 보고 이 엄청난 체험을 한 유일한 사람이 누구예요? 에스겔이에요.
이렇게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특별한 말씀과 은혜를 주시면서 사명을 감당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그 사명을 받고 에스겔 마음에 찾아오는 감정이 뭡니까? 놀랍게도 십사 절을 보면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갔다 이렇게 말해요. 이 말 뜻이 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오직 에스겔에게만 환상과 말씀의 맛을 보여줬는데도 그가 끝내 사명 감당을 거절해요. 에스겔은요, 거기 있는 사람 전부가 지옥 간다고 해도 자기 한 사람을 보호하는 데 급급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에스겔은 사명을 받은 날로부터 칠 일 동안 잠적을 해버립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이십 절에 의의 길을 가다가 악한 길에 빠져 죽는 사람이 나오는데 이 사람이 누구냐? 그게 바로 에스겔이에요. 여러분, 그는 남을 구원하는 사람이 아니고요, 자기가 구원받아야 되는 죄인 중에 죄인이에요. 그런데 환상을 보여줘도 말씀의 맛을 보여줘도 변하지를 않으니 하나님께서 마지막으로 쓰시는 방법이 뭡니까? 악인의 운명과 에스겔의 운명을 묶어버린 다음에 너 복음 전하지 않으면 악인과 함께 죽는다 이러면서 억지로 십자가를 지워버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에스겔은요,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라도 복음을 전해야 되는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러면 보세요. 이러면 지금 누가 누구를 구원하는 거예요? 에스겔이 악인을 구하는 게 아니에요. 악인이 에스겔을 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에스겔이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에요. 에스겔 몸에 지어진 십자가가 에스겔을 구원하는 거예요. 여러분도 정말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그 제가 동료 목사님들을 만나면 목사님들마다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그 목사님들마다 자기를 정직히 들여다볼 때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드는 생각이 뭐냐? 만약에 내가 목사라는 직분이 없고 나를 쳐다보고 있는 성도님들이 없었다면 그럼 내가 매일 큐티 할까? 만약에 하나님께서 사역과 내 생계를 묶어놓지 않았다면 내가 오늘 이렇게까지 열심히 사역을 할까? 내가 평신도로 부름받아서도 이렇게 살고 있을까? 그 생각을 하면 답이 뭔지 아세요? 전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나를 목회자로 부르신 이유가 뭐냐? 다른 사람 구원하라고 부르신 게 아니고요. 이래야 제가 구원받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 십자가를 내가 지는 게 아니고요. 교회와 성도님들의 영혼이라는 십자가가 오늘 저를 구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가 누구를 기르고 있습니까? 제가 평생 잊지 못할 순간이 있는데요. 그때 제가 우리들 교회에서 사역하면서 경기도 광주 오포에 살 때였어요. 그리고 그때가 이제 추운 겨울이었는데 아내는 목장을 가서 집에 없었고 당시에 말을 하지 못하는 제 딸이랑 저랑 둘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차를 타고 어디 갈 일이 생겨서 아이를 카시트에 태우고 제가 운전을 해서 동네를 막 빠져나왔거든요. 그러다가 신호가 걸리는 바람에 잠시 멈춰서 신호를 대기하고 있는데 아주 조용히 있었던 제 딸이 갑자기 뒤에서 아빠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이 제가 살면서 누군가가 저한테 아빠라고 불렀던 첫날이에요. 그런데 이 어린 여자의 입에서 아빠라는 말을 듣는 순간 이제 내가 전에 살던 모습으로 더 이상 살 수 없다는 그 느낌. 내가 더 열심히 그리고 거룩하게 살아야 될 가장 무겁고 중요한 이유 하나가 생겼다는 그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런데 그 말로 설명할 수 없는 내 존재의 변화는 나를 아빠라고 불러주는 이 딸이 없었다면 결단코 일어날 수 없는 일인데 그걸 알고 나니까 내가 얘를 키우는 게 아니라 얘가 저를 변화시키고 성장시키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이 아이가 저로 하여금 하나님, 하나님을 이해하는 또 하나의 열쇠를 줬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얘를 가리키는 게 아니고요. 얘가 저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제 딸의 존재를 통해서 절대로 자녀를 버릴 수 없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게 된 거예요. 여러분, 자녀는 분명히 우리 삶에 지워진 가장 무거운 십자가예요. 그런데 솔직히 말해보자 이거죠. 지금 내가 이 십자가를 지는 게 아니라 이 십자가가 나를 구원하고 이 십자가가 나를 거룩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자녀를 키우는 우리가 정말 희생만 하고 있습니까? 아니요. 내 구원 때문에 우리 자녀가 얼마나 수고하고 있으며 이 자녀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은혜 받고 있는데요. 여러분, 이 땅에 부름받은 사람 중에 남을 구하라고 부름받은 사람은 한 사람도 없어요. 우리는 다 내가 구원받기 위해 태어났고 내가 지는 십자가도 내가 만나는 그 어떤 사람도 다 내 구원을 위한 은혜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주신 십자가도요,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 지는 십자가가 아니라 에스겔 자신의 구원을 위해서 선물로 받은 십자가인 거예요. 그러니 오늘 우리 삶에 이런 십자가와 고난과 내가 만나는 악인이 있다면 그것은 내 구원을 위해 주신 선물인 줄로 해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잘 감당하고 감사하는 하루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